너무 좋아. 아, 양평이 아니, 이렇게 좋네. 이렇게, 좋네요. 아, 그러니까 너무 <laughs> 좋아. 아, 너무, 너무 좋아. 이렇게, 이렇게. 아, 어, 좋아요. 맞아. 이렇게, 이렇게라도 네. 만나뵈니까 우리, 우리 푸름이 어머니. 아, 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 아, 네. 인사성도 네. 받고. 처음으로. 네. 감사합니다. 여보, 왠지, 남자들. 아, 우리, 남자들. 우리 남자들. 엄마 어, 사진도. 어, 어, 어. 용문산. 야, 너무 <laughs> 엄마 이이마로 이걸로. 아, 양평이 이렇게 좋네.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아, 그러니까 너무 좋아. 야, <laughs> 너무 좋아. 이렇게 이렇게 서자못 아, 오셔도. 어, 맞아. 이렇게 이렇게 해도 만나뵙니까. 우리 <야>. 푸름이 어머니. <웃음> 안녕하세요. <웃음> 네, <웃음> <웃음> 인사성도 받고. 고으로 감사합니다. 왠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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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왠지. 아, 우리 용문산. 우리 우리, 엄마 어, 사진이 여기 어, 어. 용문산이. 어, 아, 용, 용문산. 야 너무 너무 <laughs> 이, 이, 이걸로, 이걸로. 야, <laughs> 너무 멋있죠? 어 너무 멋있네 어. 이렇게 아름다운 양평 어. 네 음. 아우이 금방 들어오신 우리... 주물에... 장로님 네. 아 멋져요 <웃음> <웃음> 우리 푸름이 아빠 장로님 네. 우리, 정말... 우리 목사님 어 우리 들 들었... 우리, 어, 우리 기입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너무 너무 멋지죠 양평 네, 네. 야와 진짜 멋있다 여기 커피숍 하나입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. c 에 정원이 있고 이 커피숍만 봐도 아, 너무 아름답습니다. 우리 가족들, y 기네 어, 장인어른, 장모님 장로님이시며 권사님이십니다. 참 아름답습니다. 우리 목사님 걸 p c 시죠 빵집이면서 어, 빵집이면서 커피숍입니다. 네, 양평 놀러오세요. 너무 좋네요. 너무 네, 좋습니다. 아름답습니다. 리욕도있고커피를 사러 오셨습니다. 너무 아름답습니다. 커피숍 안아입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. 곁에 정원이 있고, 이 커피숍만 봐도 아, 너무 아름답습니다. 우리 가족들, 병기네, 아, 장인 어른, 장모님, 장로님이시며건사님이십니다참 아름답습니다. 우리 목사님 걸어오시죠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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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빵집이면서, 아, 빵집이면서 커피숍입니다. 양평. 놀러오세요. 너무 좋네요. 너무 좋습니다. 아름답습니다. 우리 가족들이 또 커피를 사러 보셨습니다 너무 <laughs> 아름답습니다. 우리 가족들이 모였습니다. <laughs> 너무 행복하고 차돈인데도 굉장히 편하고 가끔 만나는데 어렵지 않고 마음껏 대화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며느리 얼굴이 안 보이네요. 고맙습니다. 여기는 용문산 계곡입니다. 용문산 계곡. 저설로 올라가 저 정상에서부터 물이 흘러 내려오고 있습니다. 신정집에 왔습니다. 이 아파트는 용문 포화로 아파트입니다. 지하도